자, 우리 얘기 요렇게 하고요. 이제 우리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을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도 이제 좀 어려운 길을 많이 가려고 저희가 지금 노력 중입니다. 아시겠지만 저희는 쟤네가 어느 편인지도 뭐라 그러고 <laughs> 저희 편 없다고도 여러 번 말씀드리는데 <laughs> 신정혜님 고맙습니다.
내 편이랄까? <laughs> 난 내 편이요.
저희 굉장히 우리 구독자 중에서도 열혈 구독자시세요.
아하, 아 그러세요? 예.
늘 이렇게 많이 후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송년의 밤 함께하며 응원합니다. 네, 송년의 밤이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많이 후원도 좀 부탁드리고요. 그래야 또 저희 같은 방송도 계속 남아나지 않겠습니까? 저희도 계속 방송하고 싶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또 많은 관심과 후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제 나는 그때 우리가 할 때 꼭 자꾸 이 노웅래원이 나오네.
타구님 오셨습니다.
오셨네요.
네.
네, 백대장님, 수민형 지난주와 이번주 마감 때문에 본방사수를 못하네요. 2022년 수고 많으셨습니다. 23년도 냉철한 분석과 멋진 평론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하셨습니다. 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목요일 할 때마다 자꾸 까먹었던 노웅래원이 또 튀어나오네.
<laughs> 네.
<laughs> 전주에도 나오더니.
지난주에 한번 살짝 말씀드렸죠.
그렇지, 약간
언제 어느 시점쯤에 체포동의안 올라간다.
그렇지. 그게 정확했어.
네네. 결국에는 딱 요번 방송에 맞춰가지고 처리가 됐어요.
맞죠. 정치와 수다를 계산하고 목요일 날 프로를 계산하고 하시는 건지.
네. 그 연말을 이재명 대표 소환으로 정치 이슈가 물들지 않을까 했는데 그게 아니라 주인공은 노웅래였습니다.
그렇지. <laughs> 야, 한 방의 주연으로.
조연인 줄 알았던 노웅래 의원이 주인공이 됐어요.
근데 또 일각에서는 방탄 연습이라고, 다음 타자를 위한 미리 사전 몸풀기라고 이런 얘기들이 나오던데.
네. 네네.
근데 그때 이게 아무래도 띠지 때문에 <laughs> 우리 계속 띠지 때문에 요거는 쉴드치가 어려워서 요거는 방탄하기 힘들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어제 예상외였어.
네. 저는 부결 가능성 자체는 의외는 아니었는데 표가 그래도 네.
응. 표가 <laughs> 너무 많이 나오더라.
찬성이 100표 살짝 넘었고 반대가 160 몇 표 나왔거든요.
그렇지. 11, 161, 기권 9.
네, 이거는 글쎄 이거 무기명이라서 이럴 수도 있어요. 민주당에서 한 3, 40명이 찬성했는데 국민의힘에서 3, 40명이 <laughs> 반대해주고 국민의힘 또 이탈한 건 분명하거든요.
이탈했는.
이게 숫자가 안 맞아요.
그렇지.
그런 건 있기 때문에 속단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결과적으로 이게 160이나 나올 정도였나, 100 몇 대 160까지 나올 정도였나.
그렇지. 나도 어제 놀랬어요.
그거는 좀, 네.
우리 저 기사 좀 올려주세요. 이게 나도 어제 딱 보자마자 야, 어떻게 이게 그러니까 아슬아슬하게 부결된 것도 아니고 반대 161은 아까 뭐 수민이는 그래도 또 국민의힘 쪽에서 많이 해서 어떻게 표를 맞췄을 수 있다는 얘기를 했지만 나는 많이는 아니고 민주당이 진짜 이거는 대놓고 그냥 대놓고 막은 것 같거든.
네. 네. 많이까지는 아니고. 네. 예.
대놓고 이건 안 돼.
근데 어제 한동훈 장관이 좀 이례적이긴 하지만 굉장히 자세하게 어떤 증거들이 있다.
그렇죠.
어? 부스럭거리는 소리. <laughs>
돈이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돈 봉투 부스럭거리는 소리까지 났다. 그런 녹취까지 다 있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이제 일단은 한 장관 입장에서는 이 정도로 완벽하게 증거관계가 있는 또 부패 범죄 사건이기 때문에 또 심지어 그런 거 무슨 어떤 그 민원이고 그 민원을 어떻게 하겠습니다라는 답변도 있고 그런 얘기까지 했는데 이걸 기각시키는 게 맞냐 요런 얘기도 있고 또 한편에서는 한동훈 장관 때문에 기각된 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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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느 쪽인 것 같아?
박홍근 원내대표가 한동훈 장관이 얘기한 것이 역효과를 불러일으켜서 부결되었다라고 하는데, 이 민주당이 한심한 게 한동훈 장관은 부결되는 시나리오를 노리고 한 겁니다.
아, 음, 음, 어허,
예.
나도 그 생각을 조금 하긴 했는데,
부결됐을 때 타격이 더 크게 하려면 증거를 더 까는 거죠.
어, 음, 아,
이랬는데도 부결됐다 라고 하는 건데 이 심리전에 민주당이 말렸어요. 그러니까 한동훈하고 상대한다고 생각하면 당연히 부결시키고 싶겠죠.
음. 근데 자꾸 이렇게 한동훈만 나오면은 민주당에서 이렇게 경기를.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한동훈이 아니라 증거를 보고 판단을 할 거냐 한동훈을 보고 판단을 할 거냐의 싸움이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은 사실 이런 게 꼴보기 싫었을 수도 있어요. 만약에 가결됐어.
응,
그러면은 한동훈 장관 때문에 가결됐다.
아, <laughs> 아, 음,
민주당 의원들도 설득됐다. 이렇게 되는 게 짜증났을 수는 있어요. 근데 그렇다 치더라도, 그런데 여러분들한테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메신저에 골몰하면 안 된다고요.
어, 음,
메신저 때문에 그 사람이 하는 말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니까 안 받아들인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건데 거기에 넘어간 거예요.
그렇지, 음.
그러니까 박홍근 원내대표는 야 한동훈 너 때문에 부결된 측면이 있어 라고 얘기했지만, 예.
그러니까 너가 나쁜 놈이야 이 얘기 하고 싶은 거잖아.
예, 근데 한동훈의 궁극 목적이 과연 가결이었을까?
음,
부결되었을 때 타격을 더 심하게 입힐 수 있는 플레이를 한 거거든요, 한동훈 장관이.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러면 민주당이 말려든 거죠.
아, 근데 한동훈만 등장하면 말려. 그 예전에 이모 거는 말린 건 아니고 <laughs> 이모는 그냥 이모 한국 3M 이런 거는 좀 그렇다 치는데 한동훈 장관만 나오면 너무 감정적으로 대응을 하는 것 같고 그래서 예상보다 훨씬 더 그 표가 많이 나온 게 아닌가.
네. 네네. 네.
그 다음 기사 좀 올려주세요. 요거거든. 다음 기사가 좀 전에 본 것처럼 한동훈 장관이 어제 진짜 이 정도까지 사실 자세히 하는 나오는 경우 별로 없거든. 이 법무부 장관 나와서
저는 좀 이렇게까지 하는 거는 위험 부담은 있었다고 보는 게 수사 전략의 차질이 생길 수도 있는 리스크는 있을 것 같아요.
음,
증거를 좀 너무 빨리 까서, 예, 그거는 제가 이제 확실하게 감은 못 잡겠는데, 그래서 조금 리스크는 지고 한 거다, 한동훈 장관이.
음, 아, 음, 음, 음. 근데 그게 역으로 생각하면 그만큼 자신감이야. 이건 대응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원래 우리가 보통 이제 뇌물죄에서는 돈을 준 사람이 진술하면 거의 끝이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
네.
그게 일관성이 있으면. 근데 거기에다가 녹음도 있네?
문자도 있네?
네.
뭐가 많아. 그러니까 이거는 어차피 부인이 안 되는 사실이라는 뜻이야. 근데 어제 노웅래 의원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제 한동훈 장관이 아니 저거 돈 받는 정장에서 봉투 부스럭거리는 소리부터 별 증거가 다 있다.
네.
그 얘기하는데 이제 노웅래 의원이 나 조사할 때 그런 얘기 안 하지 않았냐?
네.
방어권 침해다.
네.
질문. 이게 방어권 침해게 아니게?
아니 그리고 다들 아셔야 될 게 혹시 모르시는 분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면 체포동의안이 가결된다고 바로 구속되는 게 아닙니다.
아, 그렇지.
구속영장 실질심사가 그 다음에 있어서 거기서 기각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어제 국회가 막은 건 뭐냐.
그렇지.
구속을 막은 게 아니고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막아버린 거예요.
그렇지. 정확하게.
네.
굉장히 정확해요.
그 방어권에 뭐 침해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 오히려 노웅래 의원 입장에서는 그 얘기를 듣고 만약에 통과됐어. 그러면 그 실질심사 받으러 가는 그 시간에 뭐 좀 생각하면 될 거 아니에요.
<laughs>
실질심사 받을 때 그거 나오는 것보단 낫잖아.
그렇지. 거기에다가 이제 노웅래 의원이 조금 전에 얘기한 지금 너의 완전히 정확한 팩트 폭격이고, 난 이런 얘기를 조사받을 때 들은 적이 없는데, 어? 이런 걸 말 안 해주고 이게 방어권 침해 아니야. 그거 원래 말 안 해줘.
네.
그걸 말해주면 검찰이 다 패 다 이렇게 있는데 어떠세요라고 물어보는 건 똑같은데, 이제 이 증거를 들고 이제 증거를 이렇게 딱 꼭 감추고 질문을 합니다.
네네.
이제 피의자한테. 그러니까 나도 이제 경찰 조사 들어갈 때 제일 힘든 게 저게 무슨 패를 들고 있지?
네.
이걸 몰라요.
네네.
재판 들어가기 전까지 몰라. 그럼 이제 질문을 막 하는 거야. 너 김수민 어제 어디서 밥 먹었지? 그래서 나 거기서 안 먹었는데요? 근데 거기 막 CCTV가 있어.
네.
내가 갖고 있으면 이것도 거짓말이네? 이것도 거짓말이네? 이렇게 체크한단 말이야.
네.
그러면서 완벽하게 뒤엎을 수 없는 사실관계를 가지고 점점점 진행하면서 딱 올가매는 거거든, 수사가.
네.
근데 처음에 그거를 안 보여줬다고 방어권 침해라고 그러는 거는 뭐 하긴 이분은 언론인 출신이니까 모를 수도 있긴 한데, 그죠? 너무 당황해서 그랬나?
언론인 출신이라서 헷갈리신 건 아닌가 싶은 게 언론인들은 기사를 내기 전에 물론 재편했다가 별도의 기사로 후속으로 낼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그걸 하잖아요.
유아 낫 언론만 자꾸 생각나. 언론. 그렇지.
반론 확인 작업을 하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왜 반론 확인 작업 안 해? 이렇게 생각하신 건 아닌가.
<laughs> 그러니까 나도 이번 거는 이해가 안 되는데, 근데 이것 때문에 지금 문제는 요게 문제야.
네.
다음 기사 좀 볼게요. 이제 검찰에서 분위기가 진짜 많이 격앙될 수밖에 없거든.
네.
이 정도 상황에서까지 부결을 시킨다. 이건 해도 너무하잖아 하면서 더 검찰에 똘똘 뭉칠 가능성이 많고, 그래서 일단은 이재명 대표에 대한 영장 청구를 밀어붙일 가능성이 많다라는 기사가 떴어요. 이건 어떻게 생각해?
글쎄요. 근데 뭐 그걸 가지고 연계시킬 건 아닌 것 같고 검찰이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검찰도.
음, 음, 음,
예.
검찰이 너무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안 된다.
예, 예, 예. 그건 감정적으로 뭐 굳이 감정, 그러니까 노웅래 의원에 대해서 이 건에 대해서는 당연히 화를 낼 수 있는데 그거하고 뭐 연계 처리를 하는 일은 아니니까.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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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럼
그래서 빨리 저런 설에 대해서는 좀 공식 공보 라인에서 부인을 하는 게, 왜냐하면 나중에 그 이재명 대표에 대한 어떤 처리 문제에서 오해를 살 수 있는 소지가 있으니까.
어, 아, 요건 아니다. 아, 음, 음, 음.
네.
지금 그것도 분명히 맞는 얘기네. 근데 그러니까 일단은 나는 근데 이게 검찰을 자극하고를 떠나서 이제 앞으로 국민들을 굉장히 자극할 가능성이 많거든.
네.
이제 노웅래 의원 지금 체포동의안 돈봉투 부스럭거리는 소리까지 났는데 부결시켰네.
음.
161표로. 그런데 다음에 이재명 대표 또 분명히 할 거거든. 그럼 더 부담되지 않을까?
네.
그럼 하나는 최소한 내줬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음.
노웅래 의원 정도는?
네.
이제 민주당한테 오히려 민주당이 본인을 반목 삼은 게 아닌가 이런 해석들도 있어. 이건 어때? 그래도 갔나?
그렇죠. 예?
아까 그 테이프 끊고도 계속 달리는 것처럼 내년까지 계속 달리나?
달리겠죠. 달리고 굉장히 그냥 뭐 단순한 판단을 했다고 봐야죠.
어,
예, 그냥 한 명이라도 지키지 못하면 안 된다.
단순한 판단. 음.
다 잃는 거다.
아, 어,
라고 하는 거. 그리고 예행 연습 측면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표가 얼마나 새나 보자.
얼마나 분산되나?
예.
음,
그런 뭐 아주 단순, 그러니까 뭐 이렇게 생각을 했다기보다는 반사에 가까운.
음, 음. 반사에 가까운 반사 이거 그냥 조건 반사로 그냥
네. 그러니까 뭐가 쑥 들어오면은 그냥 어떤 정확성이라든지 이런 걸 다 떠나서 그냥 반사적으로 대응하는 거 있잖아요.
어, 음, 음.
예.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이번에 하여튼 노웅래 의원 나는 사실 부결될 거 생각 못 했거든.
아, 네네.
나는 수민이하고 조금 다르게 너무 확실한 증거들이 좀 많이 돈다발에다가 또 내용도 좀 자극적이고 그리고 이게 단순해요. 금액은 별로 크지 않지만 청탁받고 돈 받고 뭔가를 해줬다라는 게 지금까지 단계별로 나왔고 본인의 해명 중에 2020년까지 모은 돈이라는데 2021년 한국은행 띠지 나왔고 거기다가 지금 좀 전에 보니까 검찰이 그걸 또 한동훈 장관이 한번 차근차근 확인시켜준 게 아니 돈 주고받을 때 녹음도 했어요.
음. 음.
이 뜻이잖아.
네.
돈 봉투 부스럭 소리가.
음.
돈 주고받을 때 녹음까지 있다면 끝이거든.
음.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것처럼 아무리 한동훈 장관에 대한 거부 반응과 알레르기 반응이 심해도 저 정도 얘기까지 나오면 그때는 오케이를 했어야 되는데
네.
그제 이렇게 되면 이제 뭐가 나와도 아 여기는 그냥 우리 편은 다 그냥 이제 어떻게든 이제 막는다라는 거 이미지밖에 줄 수가 없어서 이제부터 이제 민주당이 할 수 있는 게 너무 없어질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더라고.
음. 네. 그리고 이것도 영향을 끼쳤을 거예요. 노웅래 의원이 당에 확고하게 주류는 아니지만 적이 별로 없어요.
음, 그렇지.
당내에.
아, 그렇지. 그거는 맞아.
예, 아마 처럼회 소속 의원이 체포동의안 올라갔다 그러면 당내 이탈표가 좀 더 오히려 올라갔을 수도 있어요.
어, 어,
평소에 고깝게 생각했던 사람들이 비이재명계라든지 쪽에서 야, 저 새끼는 잡혀가는 게 우리한테 <laughs> 이득이다.
그렇지. 야, 잡혀가! 이러면서.
근데 노웅래 의원은 아무래도 좀 적도 좀 없고 그리고 또 그런 비판도 의식을 했을 거야.
네.
아니 정진상, 김용 얼굴도 모르는 사람은 그렇게 당 차원 나서서 막 이렇게 막아주더니 왜 노웅래는 혼자 두냐?
네. 네.
그거 많이 깠잖아 우리가.
네.
그걸 들으셨나 봐. 하여튼 근데 이번 건은 민주당이 지금 너무 크게 무리수를 둬서 노웅래 의원의 이 체포동의안 부결 때문에 나는 개인적으로 이재명 대표가 더 힘들 것 같거든.
그럴 것 같아요. 이미 들은 예고편이 돼버렸으니까.
그러니까.
네. 자기들은 예행 연습이었겠지만 보는 사람들한테는 예고편인 거죠.
그렇지. 그래서 지금 뭐 일단은 이재명 대표가 검찰의 수사에 당당하게 임하겠다 그랬잖아. 당당하게.
네.
근데 지금 하는 걸 보면 전혀 당당하게 임하고 있는 것 같진 않아.
음.
일정에도 없는 즉 검찰 그 뭐 규탄 집회도 하고.
네, 네.
근데 지금 일단은 12일, 10에서 12일 사이 정도에 이제 이재명 대표가 출석할 걸로 조율하고 있는 것 같거든. 지금 오늘 기사상으로도 그렇더라고.
네.
기사 좀 띄워주실래요? 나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1월 저 10에서 12일 정도로 지금 출석 조율을 하고 있으니까 저 때는 나가긴 할 거야.
네.
그러니까 일단은 맨 처음에 서면 조사 얘기를 이재명 대표 측에서 했었나 봐.
네.
이게 무기 또는 10년 이상의 징역에 처해질 수 있는 범죄인데 무슨 얼어 죽을 서면 조사야.
음.
그러니까 당연히 검찰이 거부를 했고, 근데 내가 저번에 그런 얘기 했잖아. 옆에서 치고 들어왔잖아 지금.
네.
대장동이 아니라.
네.
난 이거는 100% 영장 칠 것 같거든.
구속이요?
그러니까 체포동의안 또 보낸다고.
틀리면 책임지십시오.
이거 책임 어떻게 책임질까?
전 동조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술 한잔 살게. <laughs> 그래서 나는 1월 중순에 또 한 번 또 체포동의안 국회로 간다고.
<laughs> 동조하지 않았습니다. 네. 그 정도로 임박했다.
아, 그러니까 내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일단 나오면 조사를 하고 바로 영장을 청구할 수 있는 정도의 준비가 돼 있지 않으면 안 불렀다는 거야.
네. 네. 음.
그러니까 지금 이 성남 FC는 아 뭐 그 별로 쬐깐한 거 갖고 그 대장동을 해야지 막 이러는데 이거 안 쬐깐해요.
네. 네, 안 쬐깐합니다.
안 쬐깐해.
네이버하고 두산이라는 거대 기업이 연루돼 있는 일인데. 예.
그렇지. 유동규 씨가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 그 뭐 광고 뭐 명목이라고 자꾸 그러잖아.
네.
그 축구단 그 저 인기도 별로 없었고 성남 FC 중위권 하위권에 다른 데 1억짜리 광고 하나 따기도 힘든데 막 50억씩 광고를 어떻게 무슨.
음. 네. 네.
유동규 씨도 옆에서 열심히 얘기를 하고 있는데 난 그래서 검찰이 우리가 모르는 확실한 무언가를 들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재명 대표도 본인도 느낌이 좀 있을 거야. 쎄한 게.
네.
말 겉으로는 강한 척하지만 나는 이번에 들어가면 저게 아마 10에서 15일 나도 딱 이제 그 설 전에 할 거거든.
음. 네.
설 전에 다시 영장 칩니다. 나는 영장 친다의 그 한 표.
성남FC는 수사가 가장 많이 진척이 됐어요.
그렇지.
불법 대선 자금하고 대장동은 사실 이재명까지 가는 그 고리는 저는 아직 남아있다.
응, 응.
아직까지 정진상 선에서 맴돌고 있는 수준인데.
그렇지. 그 다음 하나 jump up 하려면 뭐가 더 있어야 되는데, 그지?
그렇죠. 그리고 그거는 이재명 대표 소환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재명 대표 소환을 안 하면 기소도 안 되는.
어, 어. 아, 그렇지.
근데 제가 봤을 때 성남FC는 이재명 대표가 소환 불응해도 기소할 수 있다.
음, 어, 그렇지. 이거는 무조건 불응하면 아마 체포영장 또 체포동의안 갈 거야.
네. 네.
이번에 한번 제대로 불응하면. 그러니까 어,
그래서 이제 많이 검찰 입장에서도 준비가 돼 있는 사안이고, 그러니까 그 이재명 대표 손글씨로 문서에 적어놓은 거나 이런 것까지 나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도 만약에 기소 자체를 막고 싶으면 대장동이나 여기는 소환 불응을 해도 되는데 성남FC는 불응해봤자 못 막는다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
음, 그렇지, 그렇지. 어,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러면 어차피 못 막는 거 나가는 게 낫죠.
그래서 그럼 거기서 나가서 차라리 장렬하게 전사하는 느낌을 주는 게 오히려 낫지.
네.
근데 장렬하게 전사하기 힘들 것 같은데 또 저기 부결시켜서. 근데 이게 저희 체포동의안 저희 부결되면 이제 수사는 늘어지고 재판도 늘어지고 사람들이 까먹을 때쯤 결론이 나와요.
네.
그렇게 되면 이제 민주당 입장에서 난 이 생각 들더라고. 이재명 대표 꼭 구속되라는 뜻도 아니고요. 제가 뭐 악감정 있는 거 그런 건 아닌데 만약에 체포동의안 부결시키고 그러면 아마 대장동 할 때 또 한 번 체포동의안 또 올라갈 거야. 그리고 우리가 맨날 까먹고 있는 저기 법카랑 우리 또 수민이가 전문 그것도 칠 수 있어요.
네.
국고손실죄도. 그럼 체포동의안만 한 3번 연달아 칠 수도 있어. 그게 순차적으로.
네.
그걸 다 부결시킨다고? 이거 어떡하려고 그러지?
그러면은 내후년 총선 때 그 의석의 문제잖아요.
어. 그렇지.
민주당은 찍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되겠죠, 사람들이.
그렇지. 그래서 민주당 내부에서도 이제 슬슬 약간 그 뭐라 그러지? 조금씩 좀 변화해 나가는 느낌이 있는 게 옛날에는 뭐 대표직 물러나라 뭐 이제 지금 뭐 저 범죄 연루돼 있으니까 물러나라 뭐 소명해라 이거에서 다음 총선 고민을 이제 슬슬 하기 시작하는 것 같더라고.
네. 네.
이제 무슨 그 뭐니 그 맨날 나오는 그 지금 또 박지원 뭐 또 비대위원 얘기, 비대위원장 우상호 비대위원장 뭐 이런 얘기들이 벌써 비대위원 얘기가 슬슬 나오기 시작하더라고. 확실히 민주당도 지금 출구를 찾아야 되는데 이 체포동의안 몇 번 더 가면 <laughs> 출구를 못 찾아요. 그게 좀 어떻게 하려고 지금 저러고 있는 건지 그게 좀 하여튼 지금 이 노웅래 의원 체포동의안 부결되면서 이재명 대표 것도 계속 쭉 그렇게 갈 가능성이 많아서 민주당이 과연 앞으로 어떻게 할지 출구 전략은 무엇인지 그게 좀 궁금해집니다.
네.